이 곡은 예수행진곡 중에 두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다가오심을 보고 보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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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보라 보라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계신 곳 인도하리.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새하늘 새 땅에 인도하리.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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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계신 곳 인도하리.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새하늘 새 땅에 인도하리. 아멘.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진행될 것입니다. 진행 시간은 언제나 어디서든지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두 시 삼십삼 분에 띠를 이어나가는 지구의 한 바퀴를 도는 것입니다. 예수 행진곡이 끊임없이 도는 그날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야 됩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백오십삼이라는 숫자, 두 시간 삼십삼 분에 진행되는 이 시간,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예수 행진곡이 시작하는 이 시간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백오십삼을 뜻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진리로 말하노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기 위함이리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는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기 위함이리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